엄청 싱그러워요. 나 어제 술 안 마셨는데. <laughs> 아, 맛있다.
아니다. 우리가 연예인. 사장님 연예인.
저거 오빠 점프 돼?
힘이 딸렸어, 힘이.
우와, 와봐.
어야, 야.
아, 오, 바람이. 아, 여기 울릉도가 갯벌이 없잖아요. 갯벌이 없고 바닷가 근처에 있지만 뭔가 꿉꿉하거나 습기가 차기보다 이게 바다의 그런 비릿한 향도 별로 없고 굉장히 상쾌한 바람이 불어오거든요. 네, 지금 어딜 가나 울릉도는 이쪽은 바다, 이쪽은 산이라서 지금 산에 있지만 저 멀리 지금 바다가 보이고 있어. 너무 좋아, 저기. 아, 이런 길 또 뛰어줘야지. 뛰어줘야지, 뛰어줘야지.
아, 저희 계속 여기 돌고 있습니다. 계속 산 돌고.
이렇게 신나! 야! 알봉 둘레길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엄청 더워. 여름 같아. 지금 옆에 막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 협의치입니다. 출렁다리를 건너서 깃대봉까지는 일 킬로미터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어, 이거 진짜 출렁다리네. 오. <laughs> 출렁다리를 지나고 나서부터 갑자기 경사가 옳지 않아. 옳지 않아. 홀리 마운틴. 신비의 섬 울릉도. 오, 맞아. 마치 울릉도를 표현한 양말 같아. 그런 건 아니지만, 그치?
어, 배고파.
가파르다. <laughs> 신나서 계속 혼자 이렇게 막 떠들면서 오고 있어. 그래서 느려.
응, 괜찮아.
<laughs> 여러분, 마지막 uphill입니다. 이것만 올라가면 깃대봉이래요. 올라가 볼게요. 완전 설렌다. 씩씩하게. 빨리 와! 이제 다 온 것 같아. 꼭 정상에 가까워지면 발걸음이 빨라진다? 빨리 가고 싶어서. 우와! 여기 왜 이렇게 이쁘냐? 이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바다다! 와! 와! 엄청나다. 멋지다. <laughs> 야. 와, 이쁘다. 어, 금세 저기서 내려왔어, 우리. 울릉도에서 칠월에 이 멋진 코스를 달릴 수 있는 울릉 크로싱 대회가 열립니다. 저 그때 올 건데요. 어, 이 신비의 섬 울릉도, 정말 색다른 여행, 그리고 기억에 남을 여름을 경험하고 싶다면 울릉도로 오세요! <laughs> 맛있겠죠? 저 깃대봉 갔다가 내려와가지고 엄청 배고픈데 여기 지금 물회집에 왔어요. 신비섬 횟집이라고. <gasps> 생선 머리가 이만해. 완전 맛있어요. 눈 먹겠어. <laughs> 바다가 보이고 맛있는 음식이 있고 운동도 적당히 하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크게.
이렇게나 많이?
네.
응.
한 숟가락 넣고 이 분 이상.
얘를 비벼요?
네, 야채랑 회랑 다 간이 배야 되니까요. 그렇게 이 분 이상 비비신 후에 몇 젓가락 고추장 맛으로 드시다가 육수 두 국자나 세 국자 넣어서 국수 말아 드시고 밥 말아 드시고.
음. 음.
이게 숟가락으로. 아, 숟가락 비벼요? 네.
아, 물에는 이렇게 비벼주셔야 돼요.
열심히 비볐어.
이건 백 점짜리. 네.
와.
이건 사진은 같이 한 찍어야죠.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숙회까지.
언니 드셔보세요.
오늘 먹방데이, 먹방데이.
아니, 그래.
일단 국수도 있으니까 국수 말아 먹고 국수도 더 드시고.
일단은 공깃밥을 한 개.
네, 그럴게요.
음, 야들야들해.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우리가 봤을 때는 사장님이.
큰 물에.